짠! 보여준다요. 여진이. <laughs> 이거는 팬분이 저희 기념일을 맞이해서 만든 거를 해놓고 우리 임여진 씨 울지마. <laughs> 여진이가 여기 또 있고 또 지금 이 노래 나오는 거는 갬성 씨디 플레이어예요. 저희 씨디 이렇게 해놓고 여기 벽은 이 언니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이브 언니가 꾸며줬어요. 이런 거 있잖아요. 제가 이런 꾸미는 거를 소질이 없어가지고 저는 뭔가 하면은 그 대칭으로 하고 싶은 거 아시죠? 대칭으로 맞추고 싶었는데 언니가 이렇게 감성을 더해줬어요. 이거랑 귀엽죠? 그리고 오늘 또 특별 협찬까지 이브 언니의 엘피판을 <laughs> 잠시 감성을 위해 빌려왔어요. 여기 또 뭐 있는지 보여드릴게요. 짠! 제 얼굴이랑 이거는 저희 그 제 동생 아시죠? 동생이 선물해줬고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커비들이 있어요. 짠! 이건 저희 씨디 돌아가고 있어요. 왜냐면은 전 뭔가 꾸미, 꾸며져 있는 거 보는 거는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근데 뭔가 하면은 되게 그 대칭으로 맞춰야 될 것 같고 <laughs> 사실 이런 거 <laughs> 커비가 왜 이렇게 많아? 제가 커비를 좋아해가지고 또 아, 저 오, 오토, 오토마톤, 오토마톤 헤이. 사실 제가 이거를 귀여워서 장식해놓긴 했는데 사실 어떻게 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건전지가 다 됐나? 제가 이거를 해드리고 싶은데? 헐, 이거 지금 많이 방치된 관계로 소리가 안 나요. 이거 봐요. 소리가 나지 않아요. <laughs> 건전지를 갈아야 되나 봐요. 그러면 여러분 그, 그 뭐지? 합성이 아니고 편집해서 올려주실래요?
<laughs> 하는 것 같죠? 되게 기타랑 비슷하다고요? 그래요? 제가 이거를 나중에 연주를 또 해볼게요. 그러면 도전. 저는 커튼! 커튼, 제 커튼 보여드릴게요. 누가 제 커튼 보고 그때 약간 병원 창문 같다 했는데 그건 아니고요. 약간 이렇게 귀여운데 귀엽죠? 여기 스마일, 스마일 있어요. 짠.